네, 안녕하십니까. 호이티비입니다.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캠핑은 안 왔고요. 그 약속 장소에 가는 길에 잠깐 저희가 사전 답사할 겸 해서 캠핑장을 지금 잠깐 들렸거든요. 여기는 아산에 있는 선장포 노을공원이에요. 예, 여기 시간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는 저수지가 있어서 저수지 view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원래 무료였는데 이제 유료로 바뀌어서 하루에 이만 원 정도 되거든요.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예, 여기 작은 별 <laughs> 보이시죠? 작은 별이 지금 삐졌어요. 왠지 모르겠지만 여기 개수대, 예, 설거지 같은 거 할 수 있고요. 작은 별씨 인사해 주세요. 인사 안 해요? 네, 여기는 양식장이에요. 물고기 키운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여기 지금 캠핑장이거든요. 네, 여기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 있고 카라반도 있고 여기는 다 되나봐요. 큰별씨 인사해주세요. 어, 좀 약간 날씨가 쌀쌀한데 지금 눈이 내려요. 여기 보면은 전기장치, 전기도 쓸 수 있어요. 사이트는 이렇게 크진 않거든요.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네, 이 정도 되는데 한 이십 개 정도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는 화장실 하고 여기 관리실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세면장. 네, 이렇게 깨끗하거든요. 네, 도로도 길도 잘 돼 있고, 네, 이쪽은 입구 쪽이거든요. 네, 이쪽은 공원. 네, 깨끗하죠? 네, 화장실 있고, 네, 미끄럼틀도 있고, 네, 여기는 뭐 저 길가 쪽은 차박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기 뭐 루프탑 텐트도 보이고, 저건 아베나키 거. 네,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깨끗합니다. 네, 이쪽 저수지 쪽으로 오면 저수지가 있어요. 네. 그래서 여기서 낚시도 할 수 있거든요. 제가 가을에 한번 사전 답사차 왔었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. 그때 명절 때 잠깐 왔었는데 그때는 사람이 되게 많았거든요. 명절 때인데도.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지니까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었어요. 네. 이런 전체 샷이고 이쪽에서 차박하면 돼요. 이쪽은 차박은 아마 돈은 안 받을 거예요. 여기 캠핑장 쪽이 사이트는 사이트당 이만 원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
예, 이쪽은 아까 보여드렸던 반대쪽. 아, 캠핑하고 싶네요, 이거 보니까. 네, 확실히 겨울이라 사람이 없네요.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와보세요. 여기 선착순이에요, 참. 그러니까 주말에는 자리가 없을 정도인데 지금 추우니까 자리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토요일날 와도 될 것 같아요. 세트당 이만 원이니까 이거 보시고 한번 와주세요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안녕. 네, 그리고 참 마지막으로 인사를 해야 돼요. 아까 작은 별이 삐졌었는데 지금 풀렸거든요. 구독자분들한테 인사해주세요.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더 기분이 정말 좋아져요. 그럼 안녕.